플레이오프에서 삼성화재와 대한항공이 붙게 됐어요. 정규리그 때도 명승부를 연출했던 삼성화재와 대한항공. 그래서 두 팀의 플레이오프가 더 기대되는 바입니다. 두 시즌 만에 봄배구에 진출한 삼성화재. 나 복덩이인 거 인정? 이번에는 자존심 회복에 성공하나요? 마지막까지 순위 싸움을 하느라 주전들의 체력과 부상이 걱정이에요. 그래도 2위로 진출해서 게이득. 지난 4시즌 동안 2위 팀이 안방에서 1차전을 이기고 챔프전에 진출했다는 것이 팩트. 삼성화재는 이 확률 싸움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을까요? 이에 맞서는 대한항공은 후반기부터 열을 올리기 시작했어요. 4라운드까지는 삼성화재전 전패, 5, 6라운드에서는 모두 셧아웃 승리를 했어요. 이 기세라면 대한항공이 유리할 텐데요. 다만 서브리시브 안정화와 범실 관리가 필요해 보여요. 표정 관리도요. 범실 없는 세상을 박기원 감독님이 기원합니다. 남자부 플레이오프 안 보러 오면 코보티비 관리자 왕삐짐 개삐짐 핵삐짐. 아무튼 땀 터지는 접전을 펼쳤던 두 팀의 플레이오프 1차전은 3월 18일부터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